스파이더 크랩입니다. 얼마 전에 시장 들렀다가 좀 유독 징그럽게 생겼길래 이건 대체 뭔 맛으로 먹나 싶어서 하나 사와봤어요. 활게 일 킬로그램에 십팔 유로 정도 줬고 다리와 집게 부분이 유독 덜 발달된 진성 상체충이라서 사실상 거의 몸통 무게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. 보통 이런 갑각류는 고통을 느낄 수도 있다고 하니까 가능하면 빠르고 깔끔하게 칼을 입에 넣고 찌른 다음 곧바로 칼을 구십 도로 비틀어서 배 쪽을 지그시 눌러 피를 빼고 겉부분을 솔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 그리고 이 배 껍질 부분은 안 좋은 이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제거해두는 게 좋아요. 이제 이 부분이 밑으로 가게 찜기에 담고 이십 분 정도 찔 건데 중간에 잘 익고 있나? 하면서 뚜껑을 열면 살이나 내장색이 까맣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뚜껑은 안 여는 게 좋습니다. 시간 되면 불 끄고 오 분 정도 뜸들였다가 꺼내서 속 안을 열어보면 어, 아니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. 내장이 정말 산더미처럼 쌓여있더라고요. 이 내장은 일반적인 꽃게보다 맛이 훨씬 달고 살은 포슬포슬한 게 홀린 듯이 파먹다 보니 몸통살을 다 먹어버렸어요. 이 게뚜껑에서 무한하게 쏟아지는 오병이어식 내장의 밥 한 공기, 어간장, 펜넬, 참기름 넣고 비벼서 드셔보시면 아주 달달하고 녹진한 게 이것이야말로 지중해의 정수, 유럽의 보물, 유러피안.